네, 안녕하세요. 점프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이제 각성의 아랑에 랜덤하게 등장하는 아랑을 잡고 업적을 클리어 하셔야 되는데 막힌 분들을 위해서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클래스는 권사와 법종, 기공사로 잡는 영상인데요. 이제 패턴만 잘 기억해 주시면 의외로 쉽게 클리어 가능하니까 영상 보시면서 패턴 잘 보시고 업적 보상 잘 받으셨으면 해요. 그럼 아랑의 패턴 몇 가지 설명드리고 권사, 법종, 기공사 순으로 클리어하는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 제일 먼저 수호병 처치 시 아랑이가 이제 랜덤하게 등장하게 되는데요. 아랑이가 등장했을 때 바로 이렇게 공격을 하면은 딜이 안 들어가게 되고 스킬 쿨만 날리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굳이 앞으로 가셔서 잡으실 필요는 없어요. 좀 기다려서 아랑이가 자기한테 올 때까지 기다려주시면 됩니다. 맨 처음 패턴 같은 경우는 평사를 좀 때리고 앞으로 찌르기 두 번을 씁니다. 이거는 사십사 호까지는 그냥 맞아줄만 합니다. 사십팔 호부터는 찌르기도 웬만하면 피해주시면 좋아요. 좀 저렙 구간에서 클리어를 할, 하려면 말이죠. 그렇게 찌르기를 두 번 하고 기를 모아서 두 번 크게 내지릅니다. 한번 여기서 너무 일찍 피해버리면은 내가 이동한 대로 따라오니까 조금 천천히 여유롭게 피해주시면 돼요. 다시 한번 볼게요. 이렇게 기를 모았을 때 조금 뒤에 천천히 가주시면 됩니다. 천천히 두 번 찌르고 기 모아서 때리고 기 모아서 때립니다. 이때 내력 관리가 좀 어려우신 분들은 기를 모아서 때리는 것 중에 두 번째 기를 모아서 때리는 거는 무빙기로 직각으로 빠져주시면 어, 의외로 잘 피해지니까 한번 연습해보세요. 그 다음 패턴은 이렇게 한 후에 이걸 피해하라면서 이렇게 대사를 하면서 어, 방어 모드에 들어가는데 이때 때리게 되면은 이 아랑이가 막기를 쓰면서 어, 스턴 역관광을 당하니까 이때는 공격을 멈추고 거리를 벌려주는 게 좋아요. 자, 이렇게 무빙기 이렇게 나오는데 이거는 무빙으로 피해주시면 되고, 그 다음 스킬은 이제 한룡 추적이라는 스킬을 쓰는데 이거는 내가 가는 방향에 따라서 유도탄처럼 이렇게 날라오게 되는데 어, 처음 몇 발은 무빙기로 피해주다가 마지막 거는 구르기로 피해주는 게 가장 좋아요. 마지막 거를 맞게 되면은 스턴이 들어오고 스턴이 들어오면 얘가 갑자기 붙어서 큰 딜을 넣게 됩니다. 무빙기로 해주고 마지막 거는 피해주세요. 이렇게 한룡 추적이 다 끝나고 난 후에는 대쉬를 해서 나한테 달려들은 다음에 광역기를 쓰게 되는데요. 이때 그냥 한쪽으로 쭉 빠져주시는 게 좋아요. 이렇게 저 광역기가 상당히 아프니까 한쪽으로 쭉 빠져주시면 돼요. 그리고 딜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럼 똑같은 패턴이 나와요. 평타 두 번 찌르고 기 모아서 기 모아서 이 패턴이 반복의 연속인데요. 이제 이따가 phase가 좀 변하게 되면 다, 다른 추가적으로 다른 패턴이 하나 추가돼요. 이렇게 하시다 보면 아랑이가 피가 좀 빠져서 phase가 변하게 되는데 이때는 아랑이가 가운데, 맵의 정 가운데로 이동을 하면서 대사를 날린다. 수준을 좀 올려볼까라는 대사를 하는데 이때는 아랑이가 보고 있는 정면 기준 어, 한 맵의 한 반 정도를 어, 이속 저하와 도트들이 들어가는 맵으로 바뀌게 돼요. 이때 맞춰서 반대쪽으로 이동을 해주셔야 돼요. 이렇게 이거는 시간이 지나면은 없어지는 땅이니까 조금만 있으면 사라집니다. 이렇게 패턴이 시작됩니다. 이게 phase가 바뀐 거예요. 이 수준을 높여볼 거라는 phase가 이제 지나가면은 어느 정도 피가 빠지는 겁니다. 이때부터 좀 새로운 패턴이 하나 추가되는데, 이때는 아랑이가 갑자기 뒤로 깡총 뛰면서 어, 기습이다라고 하면서 대시 공격을 하게 돼요. 그럼 그때 맞춰서 대시 공격에 맞춰서 굴러주시면 돼요. 보시면 방금 이렇게 화면에서 보시는 것처럼 갑자기 뒤로 점프를 한 다음에 이렇게 기습 공격을 하는 거예요. 이때 맞춰서 굴러주시면 됩니다. 어, 이렇게 피하는 패턴 끝까지 잘 보시고 어, 꼭 깨시고요. 어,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그럼 좋은 하루 되세요.
으르렁님 어서와요. 검사로 홍대지 클리어 가능하죠? 열 시 이후에 어, 초령목 그 월드보스 그거 잡고 좀 도와드릴게요. 으르렁님. 열 시 이후에 말씀해주세요. 아, 나중에 부탁하실 거면 그때 말씀하세요. 이막 칠 장은 쉽잖아요. 이막 칠 장은 그거 그냥 엔피씨, 엔피씨 몸빵 세우고 깨면 되는 거 아닌가? 이막 칠 장은 쉽죠. 스펙 이상, 이거 뭐야, 패턴 왜 이래? 아, 해줄 수 있죠. 열 시 이후에 말씀하세요. 열 시, 열 시에 저희 초령목 잡고 홍린 잡기로 해가지고 그것만 잡고 도와드릴 수 있어. 활용 추적. 그래, 이렇게 피하면 되는데. 환기방출, 그냥 무빙. 아, 그걸 왜 공격을 하냐.
아, 또 당했어, 또 당했어. 기습이다. 어, 잠깐만. 잘하면? 오케이. 아니, 미친놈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깼어, 깼어. 아, 미친. 나이스. 오우, 씨. 내력이, 내력이 없어, 내력이. 아, 내력 딸려. 갑자기 내력 왜 딸려?
어, 씨, 위험했다. 오케이. 아, 거기서 갑자기 빈, 나이스! 나이스! 아, 끝. S, S, 아, 깼어. 깼어! 이렇게 소울 파편 두 개 가져갑니다. 아, 깼네, 씨.